이걸 보시면요. 음, 연속, 음, 양수, 음, 그리고 음, 음?
감소.
음? 뭐 감소? 감소 어디 있어요?
전체적으로 감소.
아, 오, 그치, 감사합니다. 감소. 음, 그러니까 얘를 그려보면요. 이것도 진짜 육삼, 육삼은 진짜 진짜 개헐크, 진짜. 헐크를 끝까지 파헤치는 문제 같아요. 자, 그래서 이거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F가 음, 그려지는 거야. 음. 이렇게 음, 자, 음, 이런 식으로 일단 요거를 식을 먼저 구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영 콤마 영이고요. 이렇게 음. 이거고요. 또 이렇게 음. 이거고요. 이렇게 이걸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넓이가 저거래요. 일단 이 식을 구해야 돼요. 근데 이 식을 구할 수 있거든, 사실은. 근데 구할 수 있는데 그냥 이거 잘 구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사각형에서 이거 빼면 되거든. 근데 그냥 시간 절약을 위해서 오랜만에 그거 그냥 하면 돼. 근데 보는 사람의 지루함 덜기 위해서 여기서 그냥 오랜만에 신발끈 한번 써서 구할게요. 음. S 이거는 음. 신발끈 모른다고? 알았으니까 그냥 네가 구해. 그냥 사각형에서 빼면 된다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뭔가 하면 이분의 일에 음, 그래서 영, 영 음, 이렇게 음. 음. 그거 하면 나와. 하면 나와. 오케이. 자, <laughs> 자 이게 되고요. 그래서 해서 해본가 하면 이분의 일에 곱, 곱, 곱 빼기 빼, 빼, 빼. 곧 빼빼로 되네요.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해주면요. 음. 어, 이렇게 빼기. 음. 자, 이것은 양수일까 음수일까요? 뭔가 하면 자, t 여기 t, t 플러스 일이니까 얘가 더 크잖아, 그지? 얘가 더 크고 얘가 더 크잖아, 그지? 더 크니까 이것은 음수예요. 따라서 이거 이 절대값은 음수예요. 따라서 정리하면 이거는 이렇게 바뀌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tf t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에 t 플러스 일 얼마다 에프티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걸 정리해야 되는데 뭔가 커플이 서로 사마띠 아니하여요. 따라서 양변을 나누기 커플을 맞추기 위해서 t 이걸로 논아주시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게 음, 어렵지만 자, 이거니까 이거 t제곱분의 일 되고요. 무슨 소리인가 하면 그것은 좋은 커플이다.
이렇게 만들어주려고 한 거예요. 음. 이것도 사실은 알아내기가 되게 어려운 거지, 사실은. 이렇게 이분의 일에 얼마다? t분의 되는 거예요. 그리고요, 여기서 더 예쁘게 만들어줄게요. 음. 곱해주면 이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t제곱분의 이는 뭘 만든다 지금? 정적분 헐크 모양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이는요, 이것은 t 플러스 일분의 ft 플러스 일 빠드 어, t분의 에프티의 모양이 되는 것이고요. 이 모양 얘랑 뭔가 되게 좋고요. 여기 어렵던 것 같아. 뭔가 하면 저 가끔 헤맬 때 뭐 많이 헤매게 되는데, 이거는 마치 이거 아니야? 이것은 이제 이것은 integral t부터 t 플러스 일의 d 뭐 dt, 그죠? 이렇게 되는데 이게 뭘까가 어려운 것 같아. 요거를 이걸 뭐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써줄까요? 이렇게 뭐 dx gx라고 놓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죠? 이게 마 t제곱분의 이. 그러니까 내 말은 gx가 뭘까? 요거 요거 그러니까 뭔가 뭔가 식이 여기 있는 거야. 그 모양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또 t뿔 일 t 헐크. 이것은 large x 플러스 일 빼기 large x가 되게 되겠네. 아, 얘가 바로 large G t 플러스 일이고요. 오케이? 아, x 아니죠? t죠? 오케이? 아. 여기는 뭐가 돼? 빼기 얼마다? 지티잖아, 그지? 음, 그렇죠? 이게 되는 거야. 아, 좋아요. 음. 따라서 오케이. 음, 그래서 음, 아, 갑자기 또 너무 너무 기억이 생생해서 헷갈리, 헷갈리는데 지금 되게 어려운 시점이에요. 진짜 어려운 거야. 음. 아, 그러니까 지엑스가 뭔지 잘 모르겠죠, 사실은. 그지? 그렇지 않나요? 음, 좋아요. 하지만 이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하면 um, just 아, 갑자기 이 부분에서 되게 어려워지네. 음. 음, 음. 잠깐만. 이게 이잖아, 그지? 음. 저게 이다. 꾸며서 이렇게. 음. 여기서 살짝 편집 필요할 수 있겠군요. 지루함을 덜기 위해서. 근데 쉬운 게 아니야. 일부러 제가 또 생각해보는 거예요. 하... 오케이. 이거니까 자, 양변을 한번 미분해 볼게. 미분하면, 자, 미분하면요. 음? 미분하면, 이거 미분하면, 자, 그렇지, 그렇지. 미분하면 어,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이티의 마이너스 이승이니까 이거를 양변을 미분하면 뭐가 되지? 이것은 그 사 티 마삼, 잠깐만, 이게 좀 오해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쓴다는 게 큰 오해일 수 있어요, 사실. 잠시만요. 아, 이게 오해일 수 있어요. 아, 어쨌건. 그래서 여기서 야, 사 티 마삼승 이거 일단 해볼게. 근데 망했어요. 자, 마삼승은 이것은 이거 되면 그러면 이제 지엑스는 x분의 에프엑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지? 안 그래? t로, 그지? 이렇게 t, t. 음. 그러면 지티는 여기서 t분의 에프티죠? 그런 거죠. 음, 좋아요. 음. Well, but 오, 여기서 맥히네. 음, 좋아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음, 같이 생각해봐야 돼, 사실은. 음. 내가 지금 한 게 이게 기억 때문에 혼란이 올 수, 올 수 있어요. 이 생각이 아닐 수도 있어요. 요 자체가, 음, 요 자체가 하, 참 되게 애매하네. 헐, 그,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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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자, 자, 이건 다 너무 앞서 나간 거고요. 음. 그냥 요 자체가, 요 자체가 그냥 t부터 t 플러스 일에 x분의 fx dx 있잖아, 그치? 그죠? 이거를, 이거를 뭐 한 거니? 이거를 미분한 게 이거지, 그지? 그렇지 않니? 그죠? 그렇잖아. 이 식을 미분한 게 이거잖아. 그죠? 그지? 그러니까 얘도 얘를 미분한 거잖아. 그죠? 이거, 이거 내가 일부러 말하는 지금 연기일 수도 있어, 사실은. 물론 아니긴 해. 그러니까 어려운 거야. 그렇잖아. 그렇잖아. 이건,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중간에 여기서, 여기서 좋은 사람은 말이에요. 이 문제에 관심이 없던 겁니다, 사실은. 그런 거죠. 음. 그죠? 이걸 미분한 게 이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걸 미분한 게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적분해야지, 그치? 얼마야? 여기 적분 얼마지? 이게 이게 지금 얼마야? 마이너스 이에 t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일 더하면 일 더하면 이게 마이너스 이에 t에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이렇게? 그죠? 맞죠? 아니, 이렇게, 아니, 어, 알아줘, 베이비, 플리즈. 얘를 적분해줘, 베이비. 얼마야? 적분 얼마야?
이게 마이너스 이에 t에 마이너스 일 승을 적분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에 t에 마이너스 일 승에 플러스 일이 되지, 그지? 이것은 뭔가 하면 t분의 이 더하기 c가 됩니다. 그런 거죠. 자, look at this. 물론 거예요. 여기서 t에다가 일 넣어줘요. 일 넣어주면 이 더하기 c는 얼마다? 일, 이 x분의 fx dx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c 이니까 c는 얼마야? c는 영이야. 이런 겁니다. 이거 저기 지울 수 있지, 그지? 이거 지워져요. 지워지고요. 그 다음 뭐가 돼요? 이제부터는 할 게 없는 거야. 끝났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이거잖아. 그냥 이렇게 이분의 칠부터 일 사이니 이분의 구. 정말 절묘하지 않나요? 카 진짜. 아, 아까 연기 너무 좋았어. 그 순간 연기력 너무 좋았어. 보는 척 연기력. 진짜 몰랐다는 게 반전입니다. 이렇게 그런 거지. 음. 음, 이렇게. 음. 이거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그치? 이렇게. 음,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 넣으면 되죠, 그죠? 이거 얼마야? 이거는 여기 보이시죠? 이게 t분의 이니까. 음. 음, 이거는 얼마다? 이거는 이의 이분의 칠 더하기 또 얼마다? 여기는 이거죠? 그 이의 이분의 구. 음, 그래서 얼마다? 칠분의 사 플러스 구분의 사니까 사의 육, 삼분의 얼마인 거야? 구 플러스 칠. 이거 십육이지, 그지? 이렇게 되니까 이것은 육, 삼분의 육사가 되죠, 그죠? 음, 그래서 답은 그래서 어, 백이십칠이 답으로 나오게 되고요. 야, 진짜 오케이? 아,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거죠. 음.